안녕하세요. 예, 사랑의 예술 12번째 강의입니다. 오늘 아가서를 7번째 하는데요. 다음번에 아가서를 이제 마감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을 빼면서 제목이 이제 마시고 취하십시오, 오 연인들이여 라고 이렇게 제목을 나오니까, 야, 이 성경 거룩한 책에 이러한 말이 있나 아마 의아하게 생각하시고 참 충격적이다. <laughs> 이거 뭐 일반 사람들도 얘기하기 제목으로, 강의 제목으로 빼기 힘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오늘 이제 다룰 시가 이제 아가서 4장 8절부터 5장 1절까지인데 5장 1절의 말씀이 바로 마시고 취하십시오, 오 연인들이여 라고 하는 그 성경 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 몇 부분으로 나누어서, 몇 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또 그 시를, 이 아가서 시를 처음 낭송하면서 중요한 의미를, 중요한 그 사랑의 의미를 드러내는, 말하자면 연애의 의미를 드러내는 그런 표현들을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그 4장 1절부터 7절까지는 남성이 여성의 몸을, 신체를 관조하면서 그 신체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그 관조의 단계를, 그러니까 바라보고 느끼는 그런 단계를 넘어서서 오늘은 구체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그 시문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나와 함께 레바논에서 나의 신부여, 나와 함께 레바논에서 떠납시다. 아마나산 꼭대기에서 바라보, 스니르산과 헤르몬산 꼭대기에서, 사자굴에서, 표범산에서, 나의 누이여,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는 내 마음을 사로잡았소. 한 번의 눈짓으로 그대 목걸이의 고리 하나로 내 마음을 사로잡았소. 그대는 나를 미치게 하오. 나의 누이 신부여, 그대는 나를 미치게 하오. 그대의 시선 하나만으로, 그대의 목걸이의 구슬 하나만으로.
사랑은 서로 서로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대는 내 마음을 사로잡았소. 또 그 밑에 보면은 그대는 나를 미치게 하오. 그렇게 얘기가 돼 있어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마음은 감정뿐만이 아니라 의지와 이성을 가리키는 온전한 인격을 드러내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랑에 빠진 사람은 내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내가 사랑하는 상대방의 마음에 의해서 내가 사로잡혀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내가 그녀를 혹은 남성을 혹은 여성을, 여성의 그 사랑 때문에 나를 미치게 한다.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 그런 의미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상사병이라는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너무너무나 연인을 생각하고 사랑해서 상사병 얘기를 하는데, 아마 연애시에 나타나는 하나의 일반적 공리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이렇게 정신을 잃게 만드는데, 이 정신을 잃는 것은, 그러니까 마음이 사로잡혀서 소위 정신을 잃는 것은 이 마음이 사로잡힘으로써, 마음을 잃음으로써 또한 마음의 기쁨을 얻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그 사랑의 신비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기쁨을 주는 거죠. 마음에 엄청난 넘치는 그런 행복과 기쁨을 주는 거죠. 마음을 사로잡는 이가 저 멀리서 와요. 레바논에서, 또 헤르몬산 꼭대기에서, 또 사자굴에서, 표범산에서, 이렇게 저 멀리서 애부에서, 광야로부터, 레바논으로부터 이렇게 오고, 또 한편으로 우리 창세기 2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을 잠재우셔가지고 아담의 짝 이브를 만들면서 이브가 나왔을 때 아담이 소리 지르면서, 아, 이 여인은 내 뼈에서 나온 뼈요, 내 살에서 나온 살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랑은 한편으로 자신을 밖으로 이끌어내는 하나의 출애굽과 같은 그런 힘이죠. 그러니까 나를 내 자신으로부터 내가 미친다, 내가 사로잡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나라고 하는 에고를 밖으로 이끌어내는 그 강력한 힘, 사랑처럼 그 강력한 힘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완전히 타자에게 사로잡히지 않습니까? 한편으로 이제 그런 출애굽과 같은 그러한 능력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의 존재의 뿌리를, 자신의 존재에서 잃어버린 부분을 자기 안에서 이제 발견하는 그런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여기 잠깐 화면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 옆에 이제 이집트의 시인데, 이집트의 시에서도 비슷한 그런 시가 있습니다. 누이 동생은 얼마나 올가미를 잘 던지는지, 소를 기르는 사람의 딸이 아니면서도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나에게 줄을 던졌네. 그녀의 눈들로 나를 사로잡았네. 그녀의 목걸이로 나를 묶었네. 그녀의 낙인은 그녀의 반지라네. 이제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이 성경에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나의 누이 동생은 그 혈족 간의 무슨 누이 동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여인의 친밀함을 가족처럼 친밀함을 의미하기 위해서 나의 신부여 나의 누이여 이렇게 이제 표현을 썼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연인인 거죠. 여기서는 그 올가미를 얼마나 잘 던지나, 그 올가미가 소를 기르는 사람의 딸이 아니면서도 그녀의 머리카락이 말이죠. 예, 소를 기르려면은 소의 동아줄이 있어야 되잖아요. 목줄이 있어야 되잖아요. 소위 고삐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그건 소를 꼼짝 못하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녀의 머리카락이 소를 이끄는 줄처럼 나에게 줄을 던져서 나를 이끌고 간다. 그래서 나의 눈과 그녀의 눈들로 그녀의 눈이 나를 사로잡았고 그녀의 목걸이가 나를 사로잡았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 이제 아가서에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여기 이제 이연에서 이어지는 것과 이제 비슷하게 됩니다. 나의 누이 신부여, 그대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얼마나 더 달콤하고 그대의 향수 내음은 온갖 발삼보다 얼마나 더 향기로운지. 신부여, 그대의 입술은 생청을 흘리고 그대의 혀 밑으로 꿀과 젖이 있다오. 그대 옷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려. 앞에 일련에서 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녀의 눈짓, 그 다음에 그녀의 목걸이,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시각적인 것을 사로잡는 것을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달콤하다, 그 다음에 내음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미각적인 것과 그 다음에 후각적인 것이 여기서 이제 가미가 됩니다. 대개 이제 아가서에서 아가서 1장 2절부터 그 여인이 나에게 입 맞추고 또 입 맞추기로 원하네 하면서 이제 여기도 입술이 나오고 입 맞추고 키스하는 거, 입 맞춤. 여기서는 그 입 맞춤의 그 미각적인 그러한 그 입을 서로 맞추는 그런 피부의 접촉뿐만이 아니라 연인에게서 뿜어나오는 그런 향기가 이제 아가서에서 대단히 이제 중요하지요. 그래서 이제 여기 11절 신부여 그대의 입술은 생청을 흘리고 그대의 혀 밑으로 꿀과 젖이 있다오. 그대의 향기, 이렇게 나가는 것은 구약 성경의 다른 책들, 다른 그 전도서라든가 또 잠언에서라든가 이런 책들에서 간혹 그 성에 대한 부정적인 개념들이 나오는데 그 부정적인 인상을 이제 사로잡는, 그러니까 바로잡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특별히 그 잠언 5장 3절에 보면은 음행하는 여자의 입술에서는 꿀이 떨어지고 그 말은 기름보다 매끄럽지만 하면서 거리에 있는 여자들, 그러니까 남성들이 이제 정욕에 의해서 음행하는 여자들과 육체적 관계를 맺는 그런 것과 절대적으로 그 대비되는, 그러한 그 참다운 사랑의 모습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러니까 성에 대한 이교도적인 혹은 헬레니즘적인 그러한 습관, 행위, 개념에 반대하면서 거리를 취하면서 이스라엘에서 정말 살았던 것 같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그 연인끼리의 진정한 사랑의 아름다움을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랑의 부정적인 또는 음습한 또는 잘못된 그런 사랑을 바로잡는 그러한 구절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년에서는 여기서 이제 유명한 말이 나오죠. 그대는 닫힌 정원, 나의 누이 신부여. 그대는 닫힌 우물, 봉해진 샘. 그대의 새싹들은 석류의 낙원이라오. 맛깔스런 과일들로 가득하고 거기에는 hen나와 나르드, 나르드와 심황, 향초와 육계향, 온갖 향나무와 함께 몰약과 침향, 온갖 세상에 발삼도 있다오. 그대는 정원들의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서 흘러내리는 시내라오. 여기 닫힌 정원이다, 또 닫힌 우물이다, 또 봉해진 샘이다라고 하는 말, 소위 닫힌 정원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이 그 비밀의 정원, 시크릿 가든 이런 말들이 이 아가서의 기원을 하고 있는 말이 아닌가 싶어요. 닫힌 우물, 봉해진 샘, 이것은 신비스러운, 사랑스러운, 특별히 여인, 여자, 사랑스러운 여인의 그 정숙함, 그 온전한 인격, 그 온전한 그 자기의 정체성, 당당한 모습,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그것은 자기 자신을 우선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에서 닫혀 있습니다. 또 연인들 사이에서는 이게 봉한다라고 하는 것은 밖에서 문을 잠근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밖에서 그 정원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열쇠를, 그 봉한 것을 열 수 있는 열쇠를 가진 사람만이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시크릿한, 굉장히 그 사랑의 어떤 은밀한, 사랑하는 여인 사이에 내밀하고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그런 그 모습을 이 12절 말씀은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그것이 이렇게 낙원이고 정원이고, 이것은 너무 큰 그 물이 작은 옹달샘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찾아보려고 그랬더니 그런 이미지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그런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 낙원, 정말 낙원과 같은 그런 비밀의 정원 안에 다양한, 여기 보면은 이제 뭐 hen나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르드, 뭐 몰약, 침향, 발삼 해가지고 여기 언급되는 향이 10가지나 되거든요. 그 구체적으로 향의 특성이 <laughs> 뭔지 좀 주석서에서 읽어보다가 뭐 도저히 그 암기가 안 돼가지고, 아무튼 온갖 다양한 향기로 가득한 거예요. 옆에서 이미지에서 보는 그림처럼 아주 온갖 다양한 꽃들로, 향들로 아주 가득하다, 가득한 그런 모습. 그러니까 가득한, 그러니까 그 사랑은 가득해야죠. 그렇죠? 사랑이 가득하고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안 돼요. 미진하면 안 돼요. 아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연인과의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지고 그와 같은 것을 여기서 똑같이 노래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랑하는 두 사람끼리의 그 비밀스럽고 신비스러운 그 사랑의 정원 안에서 충분히 그 정원이 가꾸어지는 거죠. 꽃피는 거죠. 아름답게 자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가면은 그대는 정원들의 샘이고 생수가 솟는 우물이에요. 막 이제 콸콸콸 솟아서 그것이 밖으로 흘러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 두 연인 간의 사랑도 그 안에서 그 사랑이 싹트고 그 다음에 뭐죠? 움트고 싹트고 그리고 성장하고 자라고 하면서 그 안에서만 두 사람끼리만 그냥 알콩달콩 아기자기하게 그냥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 사랑이 결국은 밖으로 넘쳐서 밖에 타자들을 이제 감화감동시키고 사랑으로 물들인다라고 하는 것을, 물들이는 그런 어떤 사회의, 아니, 그러니까 사랑의 사회적인 성격을, 사랑이 인격적이고 개인적인 것만이 아니라 사랑의 사회적인 그런 성격을 15절에서는 얘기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연입니다. 마지막 연인데, 잠을 깨어라 북새바람아.
오너라 마파람아, 나의 정원이 숨을 내쉬게 거기에서 발삼향이 흘러나왔으면 나의 여인이 자기의 정원으로 와서 그 맛깔진 열매들의 맛을 보았으면. 두 사람만의 사랑이 아니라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해주기 위한 친구들, 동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북새바람은 뭐 북풍이고 마파람은 남풍이고, 그래서 잠을 깨우고 그리고 오너라 하면서 이제 사랑을 깨우고 사랑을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나의 정원이 이제 숨을 쉬고 거기서 향이 흘러나오고, 여기서 이제 나의 여인이 자기의 정원으로 와서, 여기 이제 나의 정원이 나의 여인의 자기의 정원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나의 정원이 아니라, 정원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상대방의 그 정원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정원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원을 서로 공유하는 거죠. 왜 요한복음 이제 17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기도를 하면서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처럼 너희들도 내 안에 있으라라고 하는, 사랑 안에 있으라라고 하는, 서로 안에 있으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사랑하는 자의 마음 안에 이렇게 있는 거지요. 그렇게 될 때 이것은 나의 정원이야, 너의 정원이야 라고 하는 그런 그 구분이 이제 없어지고 서로 경계는 인격적으로 있는 거지만 그 경계가 서로 넘나들므로써 이제 서로 안에 있게 되니까 나의 정원, 자기의 정원이라고 하는 말로 이제 표현이 됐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그 맛깔진 열매들의 맛을 보는 거예요. 여기 열매들의, 여기 생명나무의 열매들의 열매를 먹지 말라. <laughs> 그 열매를 먹으면은 이제 죽으리라. 이렇게 이제 창세기 3장에서는 얘기를 하잖아요. 2장, 3장에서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에덴 동산을 세우셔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금단의 열매가 없어요. 금단의 열매가 없이, 사랑 안에서는 금단의 열매가 없이 그 열매들의 맛을 마음대로 따서 먹는 거죠. 먹을 수 있는 거죠. 그 사랑의 열매를, 그 딜리셔스한, 아주 맛있는, 그렇죠? 달콤한, 그리고 향기가 가득한 그런 열매를 따서 먹을 수 있는 것이 이제 아가서가 얘기하는 사랑의 동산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5장 1절 마지막 절인데요. 여기 나의 누이 신부여 나의 정원으로 내가 왔소. 나는 나의 몰약을 나의 발삼과 함께 거두고 나의 꿀송이를 나의 꿀과 함께 맛보고 나의 포도주를 나의 우유와 함께 마신다고. 여기 이게 이제 함께라고 하는 거, 나의 누이여, 그 다음에 나의 몰약을, 나의 꿀송이를, 나의 포도주를, 나에게 소속된 그러한 사랑의 아름다운 것들을 다 상징하는 거잖아요. 여기 몰약이나 꿀송이나 포도주 이런 것들을 함께 거두고 함께 맛보고 또 함께 마시는 거죠. 여기 맛본다, 마신다라고 한 말을 우리 좀 세속적인 <laughs> 말로, 막말로 사랑하는 연인끼리 야, 너 먹고 싶어 뭐 그런 말도 하는데, 그렇죠? 이것은 내가 너와 마음으로뿐만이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하나가 되고 싶어, 일치하고 싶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이제 아가서에도 이렇게 나타난다고, 은유적으로 나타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나무가 두 개 있는 나무 두 개 함께 있는, 함께 아주 풍성하게 아름답게 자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면은 이게 드십시오 벗들이여, 마시고 취하십시오 오 연인들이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포도주를 들고 포도주를 마시고 그리고 취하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포도주를 마시는 것을 이제 다른 성경에 보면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술을 많이 마시지 말고 술을 또 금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도 있고, 이제 그렇죠. 다른 성경 구절에 이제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금주를 권하기도 하고 또 교회의 어떤 윤리적인 계명으로, 도덕적인 계명으로 삼고, 한국에서는 특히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이제 아가서에서는 또 예수님께서 이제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이렇게 포도주를, 아주 맛있는 포도주를 만드셔서 거기에 혼인잔치를 축하한 하객들한테 다 그냥 취하도록 먹고 마시고 축하할 수 있는 그런 향연을 이제 베푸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달콤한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달콤함을 얘기하는 은유가 되기도 하고 또 물질적인 실질적인 것이기도 하고 은유가 되는 것이기도 하고, 이렇게 양쪽의 측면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는데 적당히 마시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마음껏 마셔라. 취하도록 마셔라. 그러니까 사랑을 하려면은 미진하게 하면 그 사랑이 아니죠. 아주 취하도록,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빠지도록, 빠져서 아주 취하도록 그렇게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마시지 마십시오. 뭐 너무 마시면 포도주는 해롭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절제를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좀 지나칠 정도로 마실 것을 권고하는 거죠. 마실 뿐만이 아니라 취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사랑에 해로운 것은 지나친 게 아니라, 지나친 포도주가 아니라 너무 적게 마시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뭡니까, 과유불급이라고 <laughs> 하는 말도 있긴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사랑의 순간에는 넘치게, 차게, 황홀경에 빠지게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아가서 2장 7절이나 3장 5절에 그 사랑이 원하기 전에 사랑을 흔들어 깨우려 했던 예루살렘의 딸들을 경고하는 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이 원하는데 그 사랑을 시기 혹은 질투해서 그러니까 사랑을 깨우려고 사랑을 스톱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 이렇게 경고하는 그런 이제 문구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을 마지막에 이제 사랑의 어떤 충만함, 사랑에 취하는 거, 이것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한 것이고요. 이런 맥락에서 이제 기독교 전통 안에서 특별히 그 니체가 이 사람을 보라, 에케 호모에 보면은 그 마지막에 이제 디오니소스 대 십자가에 달린 자, 이걸 서로 대립하는 적대적인 관계에 놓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 전통은 반 디오니소스적인 전통이다. 그러니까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게 바카스 신이지 않습니까? 포도주의 신인데 그것과 십자가에 달린 자, 십자가에 달린 자 예수는 금욕이고 절제고 뭐 순결이고 전혀 이렇게 취하는 것과 도취하는 서로 무관한 것으로 보는데, 이제 그것이 서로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상호 보완하는 그런 관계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얘기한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쾌락주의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쾌락주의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인간이 허무하게 나중에 뭐 죽기 때문에 인간의 이 세상은 헛것이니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너의 사랑하는 아내 여인과 더불어서 즐거움을 누려라 라고 하는 그 전도서의 말씀이 있는데, 이 세상살이가 헛것이기 때문에, 허무하기 때문에 사랑이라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아가서의 이 사랑에 취하는 것은 생명에 대한 믿음을 나타내는 말씀이다. 그러니까 그 코헬렛, 그 전도서의 말씀과는 달리 아가의 저자는 삶의 무상, 삶의 허무함 속에서도 무엇인가 영속적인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정리하면서 그래서 아가는 성과 사랑에 대한 온갖 부정적인 혹은 소극적인 견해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얘기한 그 결혼과 성에 대한 태도, 소극적인 태도 혹은 부정적인 태도, 남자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아주 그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태도죠. 그러나 음행에 빠질 유혹 때문에 남자는 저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도 저마다 자기 남편을 두도록 하십시오. 이 말씀은 사랑에 의한 것보다는 그 정욕에, 인간의 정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것, 마치 결혼관을 대단히 부정적이, 아니 소극적이고 그 결혼의 혼인의 뭡니까 원동력을 사랑에 두지 않고 뭐 음행이나 말이죠, 정욕에 뒀다라고 하는 점에서, 그 다음에 이제 구절 말씀에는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십시오. 욕정에 불타는 것보다는 결혼하는 편이 낫습니다. 이런 것들이 성서에서 나오는 특별히 자주 언급되는 그 결혼과 사랑에 대한, 또 성과 관계된, 성과 결혼에 대한, 또 성과 사랑에 대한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그 자세로 언급되는 이제 귀절인데, 성은 그 자체로 사랑의 실현일 뿐만이 아니라 사랑의 실현이라고 하는 점에서 성은 그 즐길 수 있는 것이고 향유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취할 수 있는 것이고요, 도취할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궁극적인 것은 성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사랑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점이 이제 대단히 중요한 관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주 좋은 선물이고, 그리고 죽음의 원천이 아니라 사랑은 어디까지나 생명의 원천임을 이 오늘 시는 말씀해 준다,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매듭 지으면서 오늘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